이번 주제, 뉴스 저작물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특정 사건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할 때 우리는 뉴스의 이미지나 영상을 사용하곤 하는데요. 이런 뉴스 저작물, 구매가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뉴스를 활용하고 싶다면 언론사에 직접 연락하거나 신탁단체인 한국언론진흥재단을 통해서 이용 허락을 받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뉴스 저작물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저작물이란 시사보도, 여론 형성, 정보 전파를 목적으로 발행되는 정기 간행물, 방송, 인터넷 매체에 수록된 저작물을 의미합니다. 신문이나 인터넷에 기재되는 텍스트 형태의 어문 저작물, 그리고 기자가 촬영한 보도 사진인 사진 저작물, 영상으로 제작한 영상 저작물과 같이 뉴스 저작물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죠. 저작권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알고 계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몇 가지 의문이 생기실 거예요. 저작물은 창작물을 의미하는데 뉴스가 창작물은 아니지 않나요? 물론 우리가 아는 뉴스가 전부 저작물에 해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을 전달하는 것에 불과한 시사 보도, 부고, 주식 시세, 일기예보 같은 사건 사고의 간단한 기사들은 저작물에 해당하지 않죠. 저작물은 사람의 사상이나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로 정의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사상이나 감정은 굉장히 포괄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기획 기사나 칼럼처럼 개인의 의견이나 비평이 들어가는 형태의 뉴스는 저작물성이 인정됩니다. 같은 사건을 전달하더라도 언론사마다 그리고 뉴스 프로그램마다 다르게 표현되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뉴스도 하나의 창작물, 즉 저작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도, 비평, 교육, 연구 등을 위한 목적은 저작권자의 허락 없이 사용 가능하다고 들었는데요. 저작권법에서는 저작물의 공정이용에 관한 내용을 규정하고는 있지만 공정이용의 이용 범위는 개인이 판단하기에는 무척 어렵습니다. 저작물의 사용 목적 이외에도 사용 분량, 사용 성격, 저작물의 종류와 용도 등이 전부 고려돼야 하기 때문인데요. 참고나 인용을 하는 정도의 사용은 괜찮지만 전문을 그대로 사용하는 활용은 저작권 침해가 될 수 있습니다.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사건에 대해서 친구나 지인에게 알리고 싶을 때 단순히 링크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관련 기사들을 일일이 캡처해서 묶어서 보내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는 뉴스 저작물을 무단으로 복제 전송한 행위에 해당하기 때문에 복제권과 전송권의 침해가 될 수 있습니다.
뉴스 저작물을 타인과 공유하고 싶을 때에는 기사의 본문을 직접 전달하지 않고 기사의 링크 주소 등을 출처를 표시해서 게시해야 합니다. 뉴스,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것만 그대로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상황이나 사건을 분석하고 효과적인 전달을 위한 노력들이 들어간다는 것. 그것만 기억해 주셔도 뉴스 저작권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뉴스 저작물 올바르게 이용하기의 자세한 내용은 한국저작권보호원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저작물 이용자이면서 창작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항상 올바른 창작 활동과 정직한 저작물 이용으로 저작물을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